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최혜정입니다. 여러분, HACCP 인증을 위한 심사 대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혹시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HACCP 심사 준비 가이드라인, HACCP Tip&Talk라는 주제를 통해 필요한 법령, 서류, 현장 심사 진행 절차, 그리고 업체 측의 준비사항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알아보겠습니다. HACCP 심사 대비에 앞서 가장 먼저 알아봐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기본이 되는 법령과 고시에 대해 숙지한다면 보다 쉽게 HACCP 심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HACCP 인증을 적용하는 업종이 다양한 만큼 관련 분야에 따라 적용하는 법령, 고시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업종은 식품, 축산, 농장, 사료 분야로 나뉘는데요. 식품은 식품위생법, 축산과 농장은 축산물위생관리법, 축산법, 가축 전염병 예방법, 그리고 사료는 사료관리법이 관련 법령으로 적용됩니다. 이 법령과 고시는 HACCP 인증뿐만 아니라 해당 업종에 영업을 하는 경우에도 해당되니 참고하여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관련 법령에 따라 HACCP 인증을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는 업종도 있습니다. 크게 식품과 축산 분야로 나누어 봤을 때 의무 적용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히 식품 제조 가공업은 다음 업종 유형뿐만 아니라 매출액이 100억 이상인 제조업체는 모든 유형에 적용하여야 하며 축산 분야 식육 가공업의 경우 16년 매출액 기준, 식육 포장 처리업의 경우 20년 매출액 기준으로 의무 적용이 4단계로 나누어 도입 진행 중입니다. 이 중 식품 제조 가공업의 일부 유형과 식육 가공업 및 식육 포장 처리업의 의무 적용은 2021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각 업종 및 유형의 매출액에 따른 의무 적용 시행일은 다음과 같으니 해당 업종 및 유형을 운영, 계획 중이라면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HACCP 인증과 관련된 내용은 주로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기준 고시의 용어의 정의부터 HACCP 적용 절차, 업종별 HACCP 평가 기준, HACCP 인증 마크 표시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인증 준비 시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관련 법령에 대해 알아봤다면 필요한 서류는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식품 축산에 필요한 법적 서류로는 영업등록증, 신고필증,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합니다.
업종별로 필요한 서류의 종류가 다르니 운영하시는 업종에 맞게 관할 지자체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건축물 대장이 필요한데 이는 면적과 영업 인허가 서류 면적 일치, 가설 건축물은 인허가 관련 서류가 구비되어야 합니다. 위생교육 수료증과 HACCP 교육 수료증도 필요합니다. 이때 두 가지 수료증은 별도로 준비되어야 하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HACCP 교육의 경우 영업자 과정, HACCP 팀장 과정, 종업원 과정 등 대상에 따른 교육이 다릅니다. 식품의 경우 영업자 과정은 2시간, HACCP 팀장 과정은 16시간, HACCP 팀원, 기타 종업원 과정은 4시간의 교육을 이수하여야 하고, 축산물의 경우 영업자 과정은 4시간 이상, 종업원 과정은 24시간 이상의 교육이 필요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준비해야 할 법적 서류는 생산제품 모두에 대한 품목 제조 보고서, 생산실적 보고서, 완제품 자가품질 검사 성적서, 1년에 한 번 이상 작업에 참여하는 모든 인원의 종사자 건강진단증, 제품 거래 기록 서류가 필요하며 식용란 선별 포장업, 식용란 수집 판매업의 경우 거래 폐기 내역서와 선별 포장 의뢰서가 함께 필요합니다. 또한 생산 및 작업일지 서류를 준비해야 하며 원부재료 입고처의 HACCP 인증서 등 인허가 서류와 원부재료와 포장지 등의 입고일지, 시험 성적서, 원산지 증명서 등 관련 서류 또한 수령하셔야 합니다. 해당 목록은 주요 서류를 정리한 내용이며 작업장 운영 상황에 따라 해당 목록 외에 관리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 참고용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법적 서류 다음으로는 HACCP 서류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HACCP 교육 수료증, HACCP 관리 기준서, 중요 관리점 점검표, 검증 점검표, 일반 위생관리 및 공정 점검표, 그리고 CCP 유효성 평가서 등의 서류가 필요하며 해당 서류들을 준비하실 때에는 반드시 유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HACCP 관련 서류 명칭 또는 양식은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HACCP 평가 기준에 따라 해당 내용이 관리되는 경우 인정됩니다. 양식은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자료실에 HACCP 기록 양식 또는 HACCP 표준 기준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농장 분야의 법적 서류와 HACCP 서류를 알아보겠습니다. 농장 분야는 업종과 축종별로 구분이 이루어지는데요.
축종 공통적으로는 축산업 허가증, HACCP 교육수료증, 수질검사 성적서, 약품 재고관리대장 등이 필요합니다. 농장 분야는 업종별로 종축업, 가축사육업, 부화업으로 구분되며 축종별로는 한우, 젖소, 돼지, 산란계, 육계, 오리, 메추리 등으로 나뉘어집니다. 축종별로 서류가 모두 상이하니 업종 및 축종에 적합한 서류와 유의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HACCP 관리 기준 서류 외 선행 요건 관리 기준 서류들도 목록을 참고하셔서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농장 관리 일지 내에 축사 내외부 소독 기록, 약품 및 주사침 사용 기록 등이 포함된 경우 별도 양식에 기록하지 않아도 인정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모든 법령 확인과 서류 준비를 끝내셨다면 현장 심사의 진행 절차와 유의사항에 대해 파악할 차례입니다. 현장 심사는 먼저 영업 허가, 등록, 신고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영업자는 허가관청에 영업 등록을 하고 허가를 받아야 하며 해당 업종에 따른 품목 제조 보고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후 영업자는 위생교육 및 HACCP 교육을 수료하고 선행요건 관리 기준을 작성한 뒤 HACCP 관리 기준을 작성합니다. 이후 선행요건 및 HACCP 관리 운용, 관련 필요 서류 구비, 중요 관리점 설정 및 유효성 평가, 관련 운용 기록을 작성합니다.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영업자는 인증원에게 HACCP 인증 신청 서류를 구비하여 인증심사 신청을 합니다. 이때 신청서 접수 및 심사 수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HACCP 인증 등 심사 신청 시 서류 제출 방법은 방문, 우편, 팩스, 이메일, 온라인 신청 등 다양한 창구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정부 혁신 방침에 따라 종이 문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전자문서로 신청을 권장드립니다. 인증원에서는 신청서를 바탕으로 심사 계획을 수립하여 영업자에게 알려드리고 이후 인증심사 현장 실사가 진행됩니다. 심사 결과는 적합, 보완, 부적합으로 나뉘게 되는데 적합의 경우 HACCP 인증서를 받게 되고 보완의 경우 3개월 내 지적사항을 개선하여 보완 심사를 진행한 뒤 적합한 경우 인증서를 받게 됩니다. 부적합의 경우 해당 인증 신청건은 종결되며 다시 준비하여 신청하셔야 합니다. HACCP 인증 이후 만약 영업자, 업소명, 소재지, 중요 관리점 등 인증받은 사항이 변경되는 경우에 영업자는 30일 이내 HACCP 인증 변경 또는 인증서 재교부 신청을 하여야 합니다. 인증 준비에 있어서 한 가지 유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의무적용 업종 또는 유형의 제품을 신규로 제조, 가공하고자 하는 영업자는 반드시 사전에 HACCP 인증을 취득해야만 제조, 가공 및 유통 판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해당 영업자는 신규 영업 등록 허가 및 신규 품목 제조 보고 시에 HACCP 인증 신청 확인증을 허가 관청에 제출하여야 하며 영업 준비와 HACCP 적용을 동시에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현장 심사 진행이 될 때 업체 측에서 준비해야 할 것과 유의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심사 신청 접수 및 현장 실사가 어디에서 진행되는지 알아보아야 합니다. 심사 신청 접수 및 현장 실사는 각 지역의 지원 및 출장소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청 전에 업소의 소재지에 따른 관할 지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기준 고시에 따르면 업소 규모에 따라 소규모 업소용 평가표를 적용하여 HACCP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규모와 일반 규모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기본적인 관리 원칙은 동일하나 일부 평가 기준을 간소화하여 평가하고 소규모 인증 시에는 HACCP 인증서에 소규모라고 표시하게 됩니다. 이때 연매출과 종업원 수 두 가지 요건 중 하나라도 해당하는 경우 소규모 적용이 가능합니다. 소규모 업소로 HACCP을 적용하려는 경우 인증 신청 시 연매출액 또는 종업원 수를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함께 제출하여야 하며 심사 시 해당 요건에 대한 현장 확인이 진행됩니다. 소규모 요건에 해당하더라도 반드시 소규모 적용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소규모 자격 요건에 해당되는 업체라 하더라도 거래처 요구 등의 사유로 일반 규모 인증을 취득하고자 하실 경우에는 일반 규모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HACCP 심사 준비 가이드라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1편 1부에서는 서류 작성, 관리 포인트 등 준비 가이드라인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2부에서는 HACCP 심사 준비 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르고 안전한 먹거리, HACCP 인증과 함께 만듭니다.